안녕하세요. 2004 제일청소입니다. 이번 영상은 욕실 인조대리석 젠다이 연마 영상입니다. 고객님께서 물때 얼룩을 제거하시기 위해 백화 제거제를 구입하셔서 청소를 하셨는데 인조대리석 표면이 하얗게 변했다는 연락을 주셨어요. 사용하신 백화 제거제의 주 성분이 강산성입니다. 천연대리석이나 인조대리석은 산성 성분의 부식이 발생하는데요. 인조대리석은 천연광석을 분말 형태로 수지와 함께 경화하여 제조를 하기에 인조대리석에 들어있는 탄산칼슘과 여러 분자들이 산성 물질에 의해 녹아내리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현장처럼 인조대리석 표면에 부식이 발생하여 하얗게 변한 것입니다. 자세히 보면 표면 자체가 고르지 않고 미세한 구멍들로 인해 요철이 발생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변형은 표면 연마 과정으로 균일한 표면을 만들어 원래 상태로 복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복원 과정을 보시겠습니다.